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김상호 과장입니다. 오늘 갖고 온 차량은요, 우리 또 구독자분들께 인기가 정말 좋은 에스엠식스 엘피지 모델입니다. 에스이 고급형 모델이고요. 스마트키까지 장착이 완료가 되어 있는 이천이십 년형 모델입니다. 오늘 전국 최저가 팔백이십만 원에 준비했고요. 저희가 직접 매입했기 때문에 수수료가 없이 네 가지 혜택, 블랙박스, 코일매트, 일주일 보험, 출고 점검까지 함께 해드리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외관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넓은 그릴 인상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또 데이라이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깔끔한 라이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은회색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이제 때도 타지 않고 호불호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또한 앞타이어 상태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트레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저공해 삼 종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느 공영주차장에 가시더라도 오십 퍼센트 주차 할인 혜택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전체적으로 외관 관리 상태 역시 너무 좋고요. 썬팅 상태 역시도 아주 우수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뒤측면의 타이어 트레드 역시 약 육십 퍼센트가량 유지하고 있고요. 후면부 역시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도 원터치 방식으로 열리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엘피지 차량이지만 도넛형 가스통 타입을 채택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단부에 들어가서 트렁크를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조수석 측면부 공간 역시도 아주 깔끔한 문콕 하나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제가 이 열 시트 한번 탑승해봤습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도 아주 훌륭하고 넓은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이 열에 이렇게 공조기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뒷좌석에 탑승하신 분들도 아주 편안하게 탑승하실 수가 있고요. 또한 저희 믿음중고차에서 구입을 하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코일 매트를 신품으로 장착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운전석에 스마트 버튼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문 안쪽에 보시면 락 폴딩이 가능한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와 깔끔한 상태의 내부 내장재 시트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제 제가 실내 한번 탑승해봤습니다. 실내 공간 현재 보시는 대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라디오 시스템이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하단부 보시게 되면 양쪽 모두 사용이 가능한 dual full auto 에어컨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하단부 열선 역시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처음 출시할 때 이 차가 개인 택시로 출시가 돼서 택시로 잠시 사용되었던 이력이 있고요. 또 그 이후에 개인이 매입을 해서 병적으로 관리하면서 주행하던 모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스마트키 역시도 저희가 두 개 모두 보유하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또한 이렇게 핸들 모습 보시게 되면 핸들 역시도 전혀 까진 부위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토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계기판 역시 경고등 전혀 없는 현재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를 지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또한 이쪽 하단부에 이렇게 핸들 열선이 장착이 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제 제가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엔진룸 현재 모습 보시는 대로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또한 옆에 제가 이제 성능지 올려드리고 있는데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도 없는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이렇게 에스엠식스 엘피지 에스이 고급형 또 이천이십 년 등록의 이천이십 년형 최신형 모델 전국 최저가 팔백이십만 원에 준비했고요. 저희가 직접 매입한 모델이기 때문에 수수료가 없고 또 네 가지 혜택이 모두 함께 나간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옵션 역시도 스마트키, 가죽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저희 구독자분들께 저희가 룸미러 타입의 후방 카메라를 무상으로 장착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매립형 내비게이션을 원하신다고 하면은 저희가 그 대신 절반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시기 힘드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전국 어디든 탁송 역시도 가능하기 때문에 오시기 힘드신 분들께서는 연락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최고가로 대차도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폐차 역시도 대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가지고 오시기만 하면 가장 빠르고 편안하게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믿음중고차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또 편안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믿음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